수연 언니 뭐해요?
연아야, 잘 지냈어? 나는 방금 퇴근해서 집에 왔지.
오늘은 우리 오빠랑 데이트 안 하나 보네? 언니 요즘 별일 없어요?
나는 별일 없지. 평일에 만나서 데이트하면 너무 피곤해서 요즘은 오빠랑 주말에만 만나는 중이야.
언니가 우리 오빠랑 2년 만났나? 3년 만났나? 이제 결혼할 때도 되지 않았어요?
아마도 조만간 결혼해야겠지? 저번에 한번 오빠랑 같이 이야기한 적 있는데 아마 내년에는 양가상견례 해야 하지 않을까?
괜히 시간 끌지 말고 이제는 진짜 결혼해요. 나는 언니가 빨리 우리 집 식구가 됐으면 좋겠어. 새언니가 생긴다면 수연 언니 같은 사람이 딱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갑자기 또 왜 이래? 징그럽게. 용돈 떨어졌나 보네.
어떻게 알았지? 언니, 그런 의미에서 나 10만 원만. 이번 달 월급이 카드값으로 다 나가서 진짜 밥값 커피값도 없어요. 아니, 밥이야 뭐 집에서 먹고 회사 구내 식당에서 먹으면 된다지만 비상금 한 푼도 없는 건 진짜 심하지 않아요?
카드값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여름휴가 때 유럽 갔다 오더니 그때 돈 많이 썼구나.
어떻게 알았지? 언니는 진짜 눈치가 귀신이라니까요. 언니, 나 진짜 급해. 10만 원만 부탁해요. 방금 오빠한테 돈 빌려달라고 했더니 뭐라고 했는 줄 아세요? 저번에 빌려간 돈부터 먼저 갚으래요. 와, 진짜. 어떻게 동생한테 빌려준 돈을 다 받을 생각을 하고 있냐?
그러게 오빠가 엄청 쪼잔한 면이 있네. 계좌번호 문자로 보내줘. 10만 원 바로 보내줄게.
언니 너무 고마워요. 내가 언니 우리 집에 인사하러 오면 부모님한테 이야기 잘 해놓을게요.
아직 인사드리러 가려면 멀었다니까? 지금은 결혼해서 남편이 되었지만 결혼 전부터 신우와는 서로 알고 지냈어요. 남편과 데이트를 하던 중에 우연히 마주친 이후로 같이 밥을 먹으면서 소개를 받았고 서로 연락처까지 교환해서 알고 지내게 되었습니다. 신우는 애교 많은 성격이고 붙임성이 좋아서 제가 딱히 노력하지 않아도 먼저 다가오는 스타일이었어요. 신우의 한 가지 단점은 본인 벌이에 비해 과소비가 너무 심하다는 점입니다. 명품도 좋아하고 해외여행이나 저는 한 번도 못 먹어본 오마카세 같은 곳도 수시로 가서 인증샷을 찍어 올리더라고요. 월급 250 정도 받고 있는 신우가 그런 소비를 감당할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 카드 할부를 긁어대는 것 같았어요. 항상 돈이 없었고 저나 남편에게 5만원, 10만원씩 빌려가는 일이 일상이었습니다. 제가 외동이라 귀여운 동생 같다는 생각에 가끔 용돈 준다는 마음으로 돈을 보내주고 있었는데 점점 버릇없이 선을 넘는 모습에 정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새언니 뭐해요? 나 은행 잔고가 완전 0원이 되었는데 10만 원만 보내줘요.
연아야, 또 카드값 때문에 그래? 너 돈 좀 아껴 써야 돼. 적금은 들고 있는 거 맞아?
우와, 누가 부부 아니랄까봐 우리 오빠랑 똑같은 소리 하네. 근데 언니, 이제 결혼했으면 나한테도 호칭을 제대로 불러야 하는 거 아닌가? 언제까지 이름 부르고 그럴 거예요?
아, 그래. 아니, 그래요, 아가씨. 내가 생각이 짧았네요.
그렇다고 무슨 존댓말까지 하고 그래요? 편하게 해요. 내 말은 그냥 우리 부모님도 있고 주변 보는 눈도 있고 하니까 호칭만 똑바로 하자 이거죠.
네, 그렇게 해요, 아가씨. 저도 그게 편할 것 같네요.
혹시 언니 삐진 거 아니죠? 우리가 알고 지낸 시간이 있지만 서로 지킬 건 지키는 게 좋잖아요. 그나저나 10만 원 오늘까지 보내줄 수 있죠? 나 내일 약속 있는데 돈이 하나도 없어서 그래요.
아가씨, 저희 남편이 그러는데 이제 아가씨한테 돈 보내주지 말라 하더라고요. 어머님도 아가씨 돈 쓰는 것 때문에 걱정 많으시고, 얼마 전에도 어머님이 저한테 전화하셔서 아가씨 나이도 이제 적지 않은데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는 것 같다면서 걱정하셨어요.
나 참, 내가 살다 보니 별소리를 다 듣네. 쓸데없는 걱정하지 마요. 우리 엄마도 별소리를 다 했네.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10만 원만 보내줘요. 나 진짜 돈이 한 푼도 없어서 그래요.
미안해요. 저도 이제는 제 마음대로 못 보내요. 오빠랑 같이 통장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허락 없이 못 보내거든요. 아가씨, 이제는 저 말고 오빠한테 직접 얘기하세요.
아, 됐어요. 빌려주기 싫으면 마는 거지. 진짜 별 핑계를 다 대네.
지금까지 5만원, 10만원 돈 빌려주고 원금은커녕 고맙다는 소리도 제대로 못 들었는데 대놓고 호구 취급 당하니까 더 이상 아무것도 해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남편도 화가 잔뜩 나서 빌려준 돈 이자까지 쳐서 다 받아올 테니까 통장 내역을 싹 다 뽑아보라고 하길래 남매 사이에 서로 인연 끊을 것도 아니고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자고 했죠. 저와 남편이 돈을 안 빌려주기 시작하자 최근 들어 연락도 거의 없었는데 얼마 전 결혼하겠다며 남자를 집으로 데려왔어요. 상견례까지 끝냈고 내년 봄에 날짜까지 잡았는데 문제는 신우가 모아둔 돈이 하나도 정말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시부모님께서 형편이 어려운 건 아니지만 결혼할 때는 알아서 하라는 방침이었고 실제 저희도 결혼할 때 부모님 도움 없이 저희 힘으로 시작했어요. 신우는 수중에 현금 100만 원도 없는데 어떻게 결혼을 한다는 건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카드 할부 긁는 걸 좋아하면서 혼수도 전부 카드로 긁는 거 아닌가 하는 농담을 남편과 하고 있었죠.
언니, 새언니. 나 진짜 언니랑 오빠한테 부탁이 하나 있는데 내 부탁 들어줄 수 있어요?
부탁이요? 저한테 무슨 부탁을 할 게 있어요?
나 이번에 결혼하잖아요. 남자친구랑 걔네 부모님이 신혼집 다 장만해주기로 하셨는데 어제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니까 혼수를 나보고 알아서 하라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하나밖에 없는 딸이 시집가는데 이럴 수가 있지?
저희도 결혼할 때 시부모님한테 도움 하나도 안 받았어요. 어차피 옛날부터 금전적인 도움은 안 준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부모 자식 간에 그럴 수가 있어요? 진짜 안 받은 거 맞아요? 그래도 오빠는 아들인데 뒤로 몰래 받은 거 아닌가?
어머님, 아버님이 그러실 분들은 아니잖아요. 아가씨가 저보다 더 잘 알면서.
하긴 한 입으로 두 말하는 사람들은 아니지. 그럼 언니, 어쨌든 나 기본은 해가야 할 것 같은데 돈 좀 빌려줘요.
네? 돈이요? 무슨 돈을?
그쪽에서 집을 해온다고 했는데 최소한 혼수는 맞춰서 가야 할 거 아니에요. 모아둔 돈 한 푼도 없다고 어떻게 말해요?
아니, 그러면 남자 쪽에서는 아가씨한테 얼마 있는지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적당히 있다고 했죠. 엄마 아빠한테 이야기하면 얼마라도 해줄 거라 생각했는데 내가 진짜 한 푼도 없는 거 알면 파혼 당할지도 몰라요. 사람 하나 살린다 생각하고 돈 좀 빌려줘요.
제가 어떻게 그런 걸 도와줘요? 혼수하는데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닐 텐데.
딱 2천만 원만, 2천만 원만 있으면 나머지는 내 카드로 일단 긁으면 되거든요. 내가 어제 계산해봤는데 그 정도 있으면 최소한의 혼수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2천만 원이요? 그런 돈이 저희가 어디 있어요?
언니랑 오빠랑 저금도 많이 하잖아요. 2천만 원은 별로 큰 돈도 아닌데 뭘 그렇게 놀라요?
아니, 아가씨, 2천만 원 모으기가 얼마나 힘든데 그걸 그렇게 쉽게 말하네요.
아, 참, 너무하네 진짜. 그럼 딱 1,000만 원만 빌려줘요. 나머지는 내가 신용대출 받아서 어떻게든 해볼 테니까.
2천이고 천이고 저희는 그럴 돈이 없다니까요? 제가 아가씨 결혼한다고 해서 따로 돈 모아둔 것도 없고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계획이 다 있는데 그런 큰 돈을 어떻게 줘요?
누가 그냥 달라고 했어요? 빌려달라니까? 내가 갚는다고. 빌려달라고요.
지금까지 빌려간 돈 한 번도 갚은 적 없죠? 안 그래도 오빠가 아가씨 시집 가기 전에 빌려준 돈 받아야 한다고 했는데 일단 그거부터 갚고 나서 돈을 빌려달라고 해야 말이 통할 것 같아요.
아, 진짜 벼룩의 간을 내먹지. 지금 나한테 돈 갚으라는 말이 나와요? 나는 결혼을 한 해 만에 하는 상황인데?
그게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 아가씨 결혼이니까 아가씨가 준비를 잘했어야죠.
와, 이 언니 말 진짜 심하게 하네. 야, 너 그렇게 살지 마.
저기요, 아가씨. 우리 사이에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줬으면 좋겠는데요. 내가 너보다 나이가 적은 것도 아니잖아. 어디서 반말이야?
아, 됐어. 이제 진짜 다 필요 없어.
결국 시누는 파혼당했습니다. 모아둔 돈은 한 푼도 없고 그뿐 아니라 카드빚과 마이너스 통장까지 1,500만 원 더 있다는 것이 알려져서 상대방 부모님이 결혼하지 말라고 반대하셨다네요. 시부모님은 집안의 망신이라며 독립해서 나가 살던지 매달 생활비로 100만 원씩 주던지 선택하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제 남편까지 그동안 빌려준 돈 다 갚으라고 했으니 시누는 이래저래 사면초가인 것 같더라고요. 어차피 제 인생도 아니고 제 친동생도 아니니까 신경 쓸 이유도 없는데 그동안 뜯어간 돈이나 제대로 갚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